행복을 찾았습니다. 예, 오늘 지금 저는 공인중개사 이 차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과목은 공인중개사법이고요. 어, 인강을 듣고 있으면서 아이스크림 먹고 있습니다. 그 인강 소리가 저작권이 걸린다 해서 예, 인강 소리는 제가 못 들어드리고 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공부하는 영상을 보여드린 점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공인중개사 시험 일 차를 합격한 상태고요. 지금 이 차를 준비 중입니다. 어, 지금 성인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는 제가 어, 일 차를 합격한 것만 해도 대단한 거거든요. 뭐 요즘 아는 사람은 알다시피 이 공인중개사 시험이 많이 어렵습니다. 난이도가 많이 상승해서 많이 어렵거든요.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직장을 다니면서 하루에 공부할 시간이 네 시간밖에 나지 않아요. 그 퇴근 후에 제가 공부를 해서 하루에 네 시간이 시간이 남는데, 어, 제가 성인 에이디에이치디 약을 먹으면 아침 열 시에 먹어서 밤 열 시까지가 딱 약 효과가 딱 되는 시간이거든요. 하루 열두 시간. 그러면 열, 열 시가 넘어버, 밤 열 시가 넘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저와의 싸움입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실제로 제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 두 시간이죠. 두 시간이고 그 두 시간 지나버리면 그 다음부터 저와의 싸움이기 때문에 약효가 떨어지면 아무래도 조금 저 같은 경우에는 약을 먹고 안 먹고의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아예 약을 안 먹었을 때는 저는 한 페이지 정도 책을 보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저와의 싸움이거든요. 인강도 그냥 약효 떨어지는 순간 그냥 수면제에 불과하죠, 저한테. 근데 약효가 지속될 때는 저한테는 이제 그게 좀 대박이죠. 그러니까 잠도 안 오면서 집중도 잘 되고. 그래서 이런 애로사항도 있는 저도 이제 일 차를 합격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동차를 준비했는데, 어, 시험을 일 차, 이 차 다 봤거든요. 근데 일 차만 합격했어요. 뭐, 그것도 저는 대단하다 생각하거든요. 그게 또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돼가지고 이렇게 방송까지 하게 됐어요. 아무래도 전 인생의 자신감도 없고 그런 이 힘든 시험을 제가 합격했다는 것 자체가 일 차지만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되고 인생의 포인트, 그 터닝 포인트거든요. 그 여러분 아다시피 제가 저는 잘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일반 직장인이고 뭐 말투도 들어보면 이렇게 보이나 버벅거리고, 예, 말도 잘 못합니다. 성격이 급해서 말도 잘 못하고 읽는 것도 잘 못하고 쓰는 것도 잘 못해요. 그냥 예, 그냥 약을 먹고 노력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하, 이제 그런 노, 노력들이 있어서 지금 일 차도 이렇게 합격한 건데, 그런 방법들까지 제가 다음에 방송을 만들어서 그런 이야기까지 한번 방송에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책을 보시면 저는 저 저만의 이제 공부법이 있는데 형광펜으로 목차를 색칠해서 그 책을 폴더화 시켜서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까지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설명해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저처럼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집중력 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제 성인 에이디에이치디 같은 약, 약을 먹고 또 이렇게 또 공부하는 방법과 또 자기의 의지력이 또 있어야 되거든요. 이런 것까지 우리가 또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제가 다 영상을 마련해서 그런 컨텐츠를 여러분에게 이제 전달해드리고 같이 행복을 찾아서 우리가 떠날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또 하겠습니다. 이 공부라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한번 해보면. 예. 그 공인중개사 시험이 난이도가 어려서 어려운 게 아니고 공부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양이 방대합니다. 어마어마하게 방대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마흔이 넘어서 공부를 해버리면 이게 또 기억력이 금방 날아가 버려요. 계속 끊임없이 복습을 해줘야 되고 이래 하기 때문에 직장인이 뭐 공부를 하는 법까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직장 다니시면서 그 동차는 저는 비추하고요. 예, 일 차씩 해가지고 준비를 단디 하셔가지고, 예, 한 해 일 차, 한 해 이 차 이렇게 준비하시기를 저는, 예, 권해드립니다. 하여튼 그런 영상까지 다 준비하겠습니다. 하여튼 삼십이 회 준비하신 분들 화이팅입니다.